안녕하세요. 라이온스 공인중개사입니다. 지금 보시는 곳은 제주도 남동쪽에 위치한 성산읍 온평리의 토지입니다. 최근 몇 년간 제주의 제일 큰 관심사인 제이공항 예정지인 성산에 위치한 본 토지는 투자용으로 추천해드리고요. 또한 주변에 펜션, 게스트하우스들이 많이 위치한 곳으로 아름다운 조망을 가진 펜션 부지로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. 온평리에 위치한 본 토지는 도로에 약 사십 미터가량 길게 접해 있고 네모 반듯하여 분할에도 용이하고요. 일 층에서도 먼 바다 뷰가 아름답게 펼쳐집니다. 성산읍 온평리에서는 해녀 체험, 카약, 다이빙, 서핑 등 다양한 스포츠를 즐기실 수가 있고요. 제주도의 아름다운 경관을 감상하실 수 있는 곳으로 성산 일출봉과 함께 제주도의 유명한 관광지 중에 하나인 섭지코지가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. 본 토지는 수도, 오수, 전기가 완비되어 있어 다양한 개발이 가능한 토지이며 건축 또한 가능한 토지입니다. 바다까지 도보로 십에서 십오 분 이내로 차량으로는 이 분 이내에 바다에 도착하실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제주도 바다 인근 토지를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립니다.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